저도 끝을 알 수 없는 고난을 경험한 적이 있었어요. 2014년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어깨가 아프셔서 병원에 가셔서 진찰을 받으셨는데, 그런데 의외의 결과가 나온 거죠. 폐암 말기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당시 용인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급하게 울산으로 차를 몰고 내려가야 했습니다. 의사를 만나 상담을 하는데 수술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암 치료를 하기로 하고 진찰을 받고 처방전을 받아 약국으로 향했습니다. 2주치 약을 받는데 약값이 16만 5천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2주 뒤에 다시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고 처방전을 받았는데 한 달치 처방전을 주는 겁니다. 그때 제게 있던 돈이 한 10만 원 정도였거든요. 이리저리 사정을 해서 돈을 빌려보려고 했지만 빌릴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일단 약국으로 차를 타고 가는 중에 어머니께서 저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아들, 돈 있어? 사실 부모가 자식의 마음 잘 알지 않습니까? 이런 것 가지고 부모님을 또 염려 끼쳐드릴 수 없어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실 거야. 걱정하지 마. 엄마는 차에서 기다려. 그렇게 하고 내렸습니다. 그렇게 말했지만 혼자 걱정하고 속으로 끙끙 앓았죠. 그러면서 혼자 이런 계산을 했습니다. 지난번 2주에 16만 5천 원이 나왔으니까 일주일치만 받고 3주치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돈을 구해가지고 다시 와서 이 약을 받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인간적인 계산을 했던 거죠. 그리고 어머니 이름이 호명될 때 제가 가서 일주일치만 주세요라고 말하려고 하는 그 순간 약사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6만 5천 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말 놀랐습니다. 분명 2주 전만 해도 16만 원이 넘었거든요. 그때보다 무려 2주치 더 약을 지었지 않습니까? 근데 오히려 돈이 더 적게 드는 거예요. 놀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약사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 금액이 나오는 겁니까? 중증 환자의 경우 본인 부담금이 5%라고 하는 거예요. 이전에 서류 하나를 받았었는데 그게 뭔지 모르고 그냥 작성해서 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게 특례가 적용되면서 약값이 줄었던 겁니다. 이번에 저도 수술을 하고 병원에 가면 제 이름 옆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희귀성 난성 질환 1급. 그래도 저도 그래서 병원비를 조금밖에 내진 않습니다. 그때 이 사실을 몰랐던 거죠. 약봉투를 보니까 100만 원이 넘는 금액이 적혀 있던 거예요. 속으로 참 다행이다 그렇게 외쳤어요. 차에서 기다리고 있는 어머니를 바라보는데 어머니가 기도를 하고 계셨습니다. 차로 향해 걸어가면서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죠. 이렇게 처절하고 가난한 것이 너무 원망스러웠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그 답답함이 엄습해왔습니다. 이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하는지, 시중에 얼마 되지 않는 그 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쩔쩔 매야 하는지, 그런 순간이 교차가 되는 거예요. 차에 올라타서 어머니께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해결됐어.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어 라고 말했는데 어머니께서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하나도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더 나왔죠. 저는 정말 그 순간이 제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너무 절망적이었어요. 분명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긴 했는데 그 순간만 놓고 보면 제게 사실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버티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절망의 시간이 지나 그때의 삶을 되돌아봐서 지금 할 수 있는 고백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고백이죠. 그 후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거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